잠, 잠시만요. 참고로, 참고로 영호한테 긴말이 왔었습니다. 예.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영호한테 긴말이 왔었어요. 안녕하세요, 기호 형님 하면서 왔습니다. 예. 교시 C테란입니다. 시청자분들, C테란이에요, C테란. 예. 오늘, 어, C테란입니다. C테란. 지금, 어, 삼 교시 테란전이고요. C테란. 오늘, 어, 일 교시, 이 교시, 저거저는 다 이겼죠. 그죠? 예. 아, 퍼펙트하게. 자, 이번에는 강자를 만났습니다. 어, 교수님인 저보다도, 어, 교수인 저보다도 더 등급이 높아요, 상대가. C테란인데요. 어떤 식으로 요리를 하는지, 어, 딸딸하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한번 빠져봅시다. 어떤 식으로 요리를 하는지. 음, 삼 교시 C테란, 실시간 ladder 인강. 자, 여덟 번째 나오는 probe 땡겨가지고 pylon 언덕에다가 지어주고요. 언덕이 보이시죠? 여기다가 어. 언덕에다 지어주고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잠시만, 웅대지님께서 허허 뭡니까? 뭐예요? 예, 허허 저매야. 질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은데, 어, 그거는, 어, 그냥 기우에 불과합니다. 예, 기우예요, 그냥. 어. 자, 전진게이트 십 게이트를 짓고요. 강과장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시청자분들 십 게이트를 짓고, 십 게이트를 짓고 떠납니다. 떠나고, 그 다음에 십이 가스 지어주고요. 십이 가스 지어주고, 자, 다섯 시 없는 것 같네요. 그죠? 빼줍니다. 예. 남자는 잘 뺄 때 뺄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예, 수고하셨고요. 일곱 시로 정찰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르면서 zealot 바로 뽑아주고, 그러면서 십오 대 십오 대 cybernetics core를 지어줍니다. Cybernetics core 지어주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one pylon 한 번 더 찍어줍니다. zealot은 바로 열한 시 쪽으로 달려주는 모습이고요. 자, 에스씨비가 깔짝깔짝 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 한 마리 그냥 붙여주시면 됩니다. Probe 칭산해주는 모습이고, 자, zealot 찌르면서 dragoon 찍어줍니다. 사업도 눌러줘야겠죠? Factory 짓고 있는 에스씨브이 함대 때려주려고 자세 한번 잡아주고요. Marine 컨트롤 잠시 싸워주는 모습이고요. 싸다구 날려주는 모습이고요. 싸워주시면 안 되겠죠. 예. 왜냐고요? 마음 아프니까요. 그죠? 예. Dragoon 다시 생산해주는 모습이고요. 살짝 빼주고 probe 다시 생산해주고 Probe 다시 세핑으로 갈아 껴줍니다. 세핑 발루션 재킷 살짝 한번 올라가는 척 marine 위치만 확인하는 거예요. 음, Dragoon 생산해주는 모습이고 애쉬가 좀 오래 살았네요. 어, 이제 죽을 때가 됐네요. 그죠? 예, 수고하셨고요. 침착하게 경기 운영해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서 robotic도 올려주는 모습이고요. Probe 한 마리 더 생산해주고 아래쪽에서 자리 잡고 있어줍니다. 탱크 나오는지 한번 해보죠. 정찰. 어, 아직도 marine이 좀 많이 있네요. Rally point 앞마당 쪽으로 아빠 하드코어하게 가주는 모습입니다. 음, 쫄릴 필요는 전혀 없어요. Pylon 시야고용을 하나 올려주는 모습이고 사업 dragoon 거의 다 됐죠? 어. 자, 사업 dragoon이 됐습니다. 음, 쫄릴 필요 전혀 없어요. 사업 dragoon 됐고요. 수고하셨죠? 뭐 쇠깨라 뿔라? 어, 잡혔고요. 자, 침착하게 dragoon 한 마리 또 생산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셔틀 완성되는 순간에 셔틀도 한 마리 뽑아줍니다. 침착하면 돼요. 어떤 상황이더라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침착하게 바로 서포트 bay 올려주는 모습이고, Probe는 혹시 모르니까 여섯 시에 놔두고, 자, 아마 더블 command를 하면서 siege mode를 박을, 박으면서 아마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어, 센스껏 파악을 해줘야겠죠? 안 내려온다. 뭐 사실상 이건 뭐, 그죠? 예. 삼 탱크일 수도 있긴 해요. 음. 침착하게 흥분하지 마, 절대로. 어. 절대 흥분할 필요가 없어요. 자, siege mode가 아직 안 됐다. 어, 이거는 삼 탱크 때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바로 싸워줍니다. 내려왔죠? 탱크 일 점 사 한번 먹여주고요.
마인 대박 유도 체켓. 탱크 일 점 사 한번 먹여주고요. 잠시 뒤로 빼면서 컨트롤. 그러면서 nexus 꽂아주는 모습입니다. Dragoon 컨트롤러, mine 대박 유도. Reaver 생산하자마자 scarab 충전해서 정면쪽으로 떠납니다. Siege mode는 안 됐고요. 바로 올라가서 후벼 파줍니다. Scarab 올라, Scarab 한 번 더 쏴주고요. 태워줘야겠죠? 지지 나옵니다. 지지 나옵니다. 수고하셨고요.
Can't find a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
기사 일 더하기 일은 귀염이, 이 더하기 이도 귀염이, 히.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혼자 보는 게도 두 개 좀 감사드립니다. 연락 뽕 따이. 다음에 강과장님께서 백 개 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맞아. 어이 하이 하이.